하프. Die.
하프.
하프.
하프요.
하프.
바꿔.
와, 큰데? 이 판 큰데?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와, 나는 망했네.
빙.
왜 또 이러냐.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왜 또 이러냐.
못 먹어도 고.
Die.
와, 난 죽어야 되겠다.
Die.
받아라. 받아라. 저만 보자, 뭔지.
Die.
받아라. 이야, 안 맞노.
새까맣게 타는구만.
정말 자꾸 돈 따네.
죽어.
그래, 이제 내가 한번 따보자.
하프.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일곱 끝이 먹어.
왜 또 이러냐.
달려요, 달려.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장빙.
일곱 끝.
멍텅 구리구리.
오케이, 멍텅 구리구리. 패 돌리라. 자들 징가주지 말고 우리끼리 한번 하자. 오호.
돌리고 돌리고.
또 한 끝이가.
하프.
다이.
왜 또 이러냐.
돌리기 뭘 자꾸 돌리나.
콜.
Die.
차라마. 안 한다.
가보.
7땡. 분위기 화기애애하고 좋구만.
잘 죽었다. 땡값 이런 게 좋네. 와, 세다. 잘 죽었다. 근데 내 돈 어디
그냥
달려요, 달려.
갔는겨?
Die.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하프.
Die.
계속 한 끝씩 주고 내 돈 자꾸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찔끔찔끔 먹노.
기본만.
Thank you이.
난 하프.
가요이.
이 정도는 봤죠?
니는?
콜.
어야.
4땡.
야이.
장빙.
알리.
제일 많던 사람이나 얍잡 쏩시다이.
와야야. 와, 이거, 야. 나는 언제 돈 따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뭐, 내 기대도 안 한다.
빙. 뒤져보라.
콜이나 받아보자.
Die.
아, 너무 힘쓰지 말어.
야,
누군가는 따붙이라.
이게, 아, 진짜 슬프네.
다이.
이래봬도 부녀회장 출신이랄게요.
저도 못 먹는다. 저도 못 먹어. 배짱 승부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
올리오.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
하프.
올리오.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남님 반갑습니다.
받아.
고사르비아님 반갑습니다. 한번 가볼까?
가요이.
받아. 받아.
야, 망했는데 큰일 났네.
빙.
왜 또 이러냐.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받아.
제발, 제발,
여섯 끝.
일곱 끝.
제발.
여섯 끝.
그래, 내가 먹었다.
지가 끝발이 더 좋네요.
<laughs> 아, 드디어 한번 먹었네. 아따, 이거 먹기 힘드네. 이렇게 먹기 힘들어서가 되겠는겨.
가요이.
받아.
이 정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
그냥 콜만
이거 먹고서
받아.
하셔도 되지라이.
오, 겨우겨우 먹었다. 또 한 것이가.
Die. 왜 또
다이.
빙.
이러냐이.
콜.
쿼터. 뒤져보라.
콜. 가보.
장빙. 봤어?
장빙.
이거야, 이거.
이 양반이 패가 잘 들어오네.
올리오.
콜.
뒤져보라.
달려요, 달려. 받아요.
아, 성망님이 또 침묵이 그림자입니까?
콜.
잘하대예.
빙.
Die. 왜 또 이러냐이.
콜. 콜.
사땡.
여덟 끝, 일곱 끝.
잘 죽었다.
제일 많이 딴 사람이 야참 쏩시다잉.
야참 쏘이소.
다 기본만.
콜.
쿼터.
이거 근데 잘못 눌렀는데.
하프.
콜인데, 얘.
받아요.
받아.
콜.
잘 눌렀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빙.
Thank you요잉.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올리오.
올려, 얘.
Die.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콜. 제발.
여덟 끝.
그렇지, 그렇지.
방법이 죄송해서 어쩐다요잉.
감사합니다. 가요.
에, 마음도 제.
도망가노? 내 돈 한번 따면 안 되겠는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하나 줄 때 안 됐나?
뒤져보라.
별거 없단 게요.
하프.
콜. 이자부터가 시작이란 게.
하프.
이럴 줄 알았단 게. 장땡이잖아.
니 끝.
아이고, 땡이란 게.
헤헤헤, 땡값 눌리려고 일부러 체크했지라. 또 배짱승부가 가야지.
가요이.
하프.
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e.
하프.
콜.
오케이 콜.
하프. 받아.
오케이 콜 콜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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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프.
왜 또 이러냐이.
콜. Die.
자, 뭔데?
삥땡.
가보.
그렇지.
땡이란 게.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한 방이 오는 거지. <laughs>
Die.
이거지, 이거지.
올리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
아이고, 드디어 나왔네. 빙땡이가 한번 와줬네요.
하프. Die.
와, 땡파도 안 주나?
아이고, 졌다.
땡파 좀 주지. 와, 드디어 한 판 못네. 7.
올인. Die.
다 헤헤, 쫄지
받아보시겠어요?
받아보시겠어요?
마시오.
여덟 끝. 장땡!
이야,
어이구, 무시러, 무시러.
무시라, 무시라. 대단하네. 하프.
가요이.
가요, 이?
달려요, 달려.
하. Die. 어디 받아봐.
콜.
큰데? 받아볼까?
그냥 콜만 하셔도
Die.
콜,
되지라이.
궁금하면 콜 해야지.
야, 한 컷이 먹어, 한 컷이.
왜 또 이러냐이.
체크.
콜.
콜.
따라간다, 가.
콜.
그래. 오.
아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쿼터.
쿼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e.
싸게 싸게들 하쇼.
Die.
들어온다, 들어온다.
달려볼까요?
오케이, 콜.
콜.
니씨, 죽었어.
이땡.
아, 야, 야, 야!
38광땡이. 어이구, 무시러, 무시러.
내 돈! 아, 야! 내 돈!
달려볼까요?
야!
먼저 주고요.
콜.
달려요, 달려.
38광대는 아니잖아.
Die.
2홀덤이었는데.
받아.
아,
이 정도는
콜.
진짜 못됐네.
봤죠?
기본.
콜.
콜.
뭔데 이 양반.
궁금하면 그걸 해야지.
내 돈. 땀 갑자기 확 나네 또.
기본.
이 정도는 봤죠?
콜.
죽었어.
아, 너무하네, 너무해.
장빙.
장사.
장사.
얄자리가 없노.
아이고, 무시라, 무시라.
무시라, 무시라, 야야. 우리 남조선 계리님 잡아야
Die.
자신
되는데.
다이.
없음 죽든가.
바다.
받아.
다이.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콜.
이걸로 잡아야지 내가 이기는
왜 또
그냥
건데.
이러냐이.
불러요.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받아요.
아, 잡을 수 있겠나?
그냥 불러요.
왜 또 이러냐이.
5끝인데.
콜.
받아요.
복사.
아, 졌다.
일곱 끝. 다섯 끝.
삼땡.
어허, 져서 완전히 깨져붙네.
아이고, 무시라, 무시라.
남조선 계리님 끝나붙다.
달려요, 달려.
Die.
콜.
다이.
따라간다 가.
콜.
쿼터.
오늘
받아요.
콜.
이광필님의 미션은 끝나버렸네.
따라간다 가.
남조선 계리님은 저랑 할 수가 없네.
콜. 아, 왜 또 이러냐이.
체크.
이 정도는 봤죠?
콜.
따라간다 가.
쿼터.
받아요.
이 정도는 봤죠?
콜.
콜.
어이구야.
하고 삥이 왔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38 강땡이 나올 수 있거든요.
게요.
빙.
안 되겠어.
일단 콜만 받아야 돼.
콜.
죽어. 사땡.
18 광땡이란 게.
강땡이란 게! 뭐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지 뭐. 미션은 실패했고, 그래도 이벤트 오랜만에 하는데 이벤트는 해야 안 되겠는겨.